안녕. 안녕하세요. Hi. 지금 이제 저녁 공연 잘 마치고 어, 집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또 잘 찾았어. 많이 잘 찾아서 음, 인사하고 음, 그랬는데 이제 이번 주 공연이 다 끝나고, 그래 중훈아 안녕. 이번 주 공연이 목토일이었거든요. 음, 목요일, 토요일, 일요일이었는데 어, 잘 끝나서 음, 잘 끝나가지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음. 다들 오늘 오신 분들 재밌게 보셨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재밌게 봤겠지 하는 생각도 들고. 그래, 상미야 고생했어. 아이고, 먼 데서 얼른 조심히 내려가라. 아유, 감사합니다. 뭐 제가 아이디를 처음 보는 분들도 공연을 재밌게 봤다 하니, 어, 세나, 그래. 오늘은 <clears throat> 우연이랑 공연을 했는데 음, 잘했나 모르겠네. 아유, 차를 세우셨어. 우리 연리지. 에. 아, 오늘도 역시였어요. 다행이다. 어. 저녁은 아까 공연 전에 먹고, 공연 전에 먹고, 공연하고, 어, 이제 뭐를, 집에 가서 뭐 간식 같은 거 먹어야죠. 음. 팬분들이 보내준 간식들이 집에 마구마구 쌓여서 잘 먹고 있습니다. 음. <clears throat> 아, 그래. 형제 같아. 도현이가 동생이니까 이제 또 형, 동생이 이제 그런 관계가 또 경연인가? Anyway. 오늘 제 손님들도 많이 오고, 음, 제 손님들도 많이 와서, 어, 개인적인 손님들, 음, 많이 와서, 또 유, 오늘은 윤세아 누나랑 저기 재숙이 누나, 하재숙 배우 누나 왔거든요. 그래서 또 공연 전에 인사하고 그랬습니다. 입맛, 입맛이 뭐 하루아침에 그렇게 돌아오나. 그래도 어, 몸무게는 변화가 없더라고. 어, 몸무게는 똑같아. 어, 살이 빠지거나 뭐 살이 찌거나 그러지 않아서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소라야, 알았어. 몸 조심하겠어. 어제는 낮공이 끝났고 오늘은 밤공이 끝났는데, 음, 저는, 저는 사실 밤공 끝나고 집에 가는 길이 더 좋아요. 뭐 차가 안 막히고 뭐 이런 걸 떠나서 좀 이 밤 풍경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어, 밤 풍경이 좀 좋아서 밤 공연 끝나고 이렇게 가는 길이 더 이쁘고 그렇습니다. 알았어, 소라. 집에 티가 있어. 음, 좋은 티가 있어. 아, 오늘을 자, 오늘은 잘했어요, 배우님. 아, 뭐, 언제는 못했다는 얘기인가? 어? 예나 구공. 아, 언제는 못했다는 얘기인가? 음, 목소리 관리, 목소리 관리는 사실 지금은 목소리가 많이 막 좋은 편은 아니에요. 좋은 상태는 아니야. 목이 좀 계속 자고 일어나면 붓고 있고 이래서, 어, 목 상태가 좋은 상태는 아닌데, <clears throat> 그래도 뭐, 목에 좋은 거? 목에 좋은 거는 스프레이 많이 뿌리고, 그, 그, 뭐라 그러지? 로얄 젤리 같은 스프레이 있어. 어. 로얄 젤리 같은 스프레이가 있어서, 음, 그거 많이 뿌리고, 사탕도 많이 먹고, 어, 사탕도 그 팬분들이 목 관리 잘 하시라고 이렇게 보내준 목 관리 사탕도 많이 먹고 있고, 뭐 하루에 몇 개 이상 먹지 말라 그랬는데 하루에 몇 개 이상 먹는 것 같아. <laughs> 그냥, 아, 그냥, 그냥 뭐 먹어야지 이러고 약간, 음, 먹는 것 같아.
그럼 극장이 건조한 건지 모르겠, 아, 맞아. 프로폴리스. 어. 극장이 건조한지는 모르겠는데, 음, 뭐 보시는데, 뭐 보시는데 문제가 없다면 그것도 뭐 어떤 극장의 컨디션이든 적응해야 되는 게 또 배우가 해야 되는 또 컨디션 관리니까, 음, 뭐 그렇습니다. 치아냐 목이냐가 뭐야? 어, 난 목인 것 같아. 어. 음, 맞아요. 모래시계가, 어, 이게 <clears throat> 초반, 중반까진 괜찮은데, 초중반은 괜찮은데 이게 후반부에, 후반부에 되게 액션도 많고, 이렇게, 어, 뛰어다니면서 막 노래해야 되는 게 있어서, 어, 그래도 할 수 있는 만큼 열심히 잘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데, 아, 뭐가 불편하지만 않으시면 돼요, 저는. 어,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음, 뭔 말인지 알죠? 보는 데 있어서 뭐가 불안하고 불편하고 이러지만 않으면 된다고요, 여러분들이. 하... 그게 엄청 뛰는 게 아니고, 어, 모르겠어요. 그게 뭐 유산소, <laughs> 유산소처럼 약간 하다 보면 막 땀도 엄청 나고 감정도 세고 하다 보니까 좀 에너지를 쓰는 것 같아. 음. 그래서 괜찮아. 괜찮다. 와, 오늘 앞열에서 봤는데 우는 모습이 슬펐다고? 그렇지. 우는 모습이 슬프겠지. 당연한 거지. 내가 그 감정들을 관객분들한테 드리려고 <clears throat> 최대한 거기서 태수의 감정을 많이 드러내거든요. 음, 많이 드러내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셨다면 너무, 너무너무, 어, 잘 한 게 아닌가. 음, 잘 한 게 아닌가. 뭐, 그렇습니다. 이제 월화수목 그 공연이 없어요. 다음 주는 금토? 금토 공연이라서 조금 쉴 수 있는 시간이, 어, 있어서, 어, 최대한, 어, 병원도 가고, 어, 병원도 갔다 오고, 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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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퇴근길에 저는 뭐 차가 안 막혀가지고 벌써 이제 다리를, 집으로 가는 다리를 건너게 됐는데, 어, 아무튼 오늘 또 극장 채워주신 관객분들 너무 감사하고, 그래, 엄마, 엄마가 보시기에 훨씬 더 재밌을 수 있는 극이니까 부모님들 모시고 와도, 어, 좋을 거예요. 일단 부모님들은 드라마를 다 아실 거기 때문에 또 봐도 볼수록 더 슬픈 건 조금씩 내 감정들이 다르기 때문이지. 배우들마다, 어, 그런 것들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어, 이제 집 앞에 다 와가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오늘 공연 보신 분들도 조심히 들어가시고, 어, 조심히 들어가시고, 조심히 내려가고, 먼 곳에서 온 분들은 조심히 내려가고, 운전 조심하시고, 음, 알았죠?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하고, 어, 금요일날 또 <clears throat> 뵐 수 있는 분들은 뵙겠습니다. 목이 약간 좀 부었어. 그래서 그러니까 괜찮아. 응. 목이 부을 때도 있고 뭐 그런 거지. 자, 저도 얼른 집에 가서 쉬겠습니다. 오늘 고마워 와줘서. 다들 잘 가. 안녕. 굿밤. 굿나잇. 안녕.